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신군부의 비상계엄 확대로 천구백팔십 년 무고한 시민들이 피 흘린 광주에서는 윤 대통령 탄핵 기각은 절대 안 된다는 목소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구제역 발생이 확대되는 가운데 전남도는 농장으로 간 사료 차량을 확산의 원인으로 추정하고 정밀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남과 전북 지자체장들이 지역 간 소통 확대를 위해 서해안 철도 건설안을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이 년 연속 통합 우승과 열세 번째 한국 시리즈 제패를 염원하는 기아 타이거즈가 이번 주말 개막전을 치르면서 지역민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의 핵심 사유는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입니다. 대통령 권한이라며 그냥 넘어가기에는 헌법의 그 조건이 명확히 명시된 데다 오일팔이라는 뼈아픈 역사가 있어 그 사안이 위중한데요. 신군부의 비상계엄 확대로 천구백팔십 년 무고한 시민들이 피 흘린 광주에서는 탄핵 기각은 절대 안 된다는 여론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김초롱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의 핵심 쟁점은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의 위헌성 여부입니다. 계엄령은 헌법에 명시한 것처럼 전시 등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일 때 가능합니다. 그런데 계엄이 대통령 권한이자 계몽수단이라는 주장이 받아들여질 경우 제이, 제삼의 계엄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마저 나옵니다.
그 책임을 엄히 묻지 않으면 언제 또다시 군사 쿠데타가 벌어질지, 또 이를 저지하는 국민들과 충돌이 발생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피 흘리고 죽어가고 경제는 망가지고.
만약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된다면 헌법재판소가 무분별한 비상계엄에 프리패스를 주는 격입니다.
광주 시민들은 집회를 이어가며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무엇보다 시민들은 계엄을 가볍게 여기는 대통령 인식에 격분하고 있습니다.
이런 비상계엄을 정말 장난하듯 뭐 군사놀이하듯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봤다라는 식의 던지듯이 내린 비상계엄, 국민의 한 사람으로 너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사안이 엄중한 만큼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묵념의 시간.
헌정 질서를 일거에 무너뜨린 어, 엄중한 이런 사태라고 보고 다시는 이런 일이 어, 일어나지 않도록 어, 헌법과 비상계엄을 계엄법을 어, 개정을 해서.
광주 시민들은 이날 저녁 이곳 오일팔 민주광장부터 지역 검찰청과 법원까지 갔다 돌아오는 항의성 행진을 진행했습니다. 지역 시민단체와 정치권 등은 헌법재판소 결정이 나올 때까지 집회와 단식 투쟁 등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초롱입니다.
전남에서 처음으로 구제역이 발생한 영암의 농가 삼 킬로미터 이내 주변 농장에서 연이어 확정 판정이 나왔습니다. 전남도는 이들 농장으로 간 사료 차량을 확산의 원인으로 추정하고 정밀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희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구제역 추가 확진 판정을 받은 영암의 농장 세 곳은 모두 첫 확진 농장의 삼 킬로미터 방역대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지피에스 위치 추적을 통해 이들 농장을 공통으로 드나든 사료 차량 다섯 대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이들 차량에서도 구제역 바이러스가 검출되는지를 확인하는 환경검사가 진행 중인데 최초 유입 경로는 여전히 규명되지 않았습니다.
불안감이 크죠. 그 인근에 또 대농가가 많이 있어요. 이게 잘 못 일하는 것도 있고, 뭐 일단 모임 같은 것도 다 안 하고 있고.
현재까지 전남 지역 구제역 발생은 영암 여덟 건, 무안 한 건 등 아홉 건으로 늘었습니다. 커진 불안감에 영광 등 타 지역에서도 의심 신고가 잇따르고 있지만 일단 현재까지 타 지역의 추가 양성 판정은 없었습니다. 현재 나주 등 십 킬로미터 위험 지역까지 위험 가축에 대한 백신 접종이 완료됐고 전남 전체로는 칠십팔 퍼센트의 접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소 오십 마리 이상을 키우는 농가는 스스로 백신을 놓아야 하는 만큼 정확한 예방접종을 위해 접종 시 전담 공무원이 함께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놓은 것도 중요하지만 정확하게 놓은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전담 공무원이라든가 아니면 멀리서라도 사진을 좀 찍어서 확인 좀 해달라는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발생지인 영암과 무안, 인접 여덟 개 시군의 위기단계 심각을 발령하고 거점 소독시설도 확대했습니다. 수년간 이어온 구제역 청정지역의 미래를 지켜내기 위한 농장과 당국의 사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희령입니다.
구제역이 전남에서 확산하면서 지역의 스포츠 행사들도 취소되고 있습니다. 전국 마라톤협회는 구제역 발생 경보 심각 단계로 인해 오는 삼십 일 예정이었던 무안 해변 마라톤 대회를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같은 날 예정되어 있는 정남진 장흥 마라톤 대회의 경우 주최 측은 우선 일정대로 진행하지만 향후 구제역 발생 향방에 따라 조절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남과 전북 광역단체장과 기초지자체장들이 어제 국회에서 정책포럼을 갖고 서해안 철도 건설안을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국도 가장자리를 U자로 연결하는 방식으로 지역과 지역을 잇는 교통망을 확충해 지역 간 소통과 수도권 일극화를 막자는 것입니다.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 일월 포항과 삼척을 잇는 동해 중부선 백육십육 킬로미터가 완공됐습니다. 동해 중부선 완공으로 부산에서 삼척을 잇는 동해선이 연결돼 지역 발전의 새로운 전기를 맞은 겁니다. 부산에서 목포를 잇는 남해선도 착공 이십삼 년 만인 올해 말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미개통 구간인 목포 임성리에서 보성까지 팔십이 점 오 킬로미터로 모두 일조 육천억여 원이 투입됐습니다. 목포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두 시간대로 좁혀져 반나절 생활권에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국토 가장자리를 중심으로 역 엘자형 축이 구축되고 있는 가운데 남은 과제는 군산에서 목포를 잇는 서해안 철도. 군산에서 목포까지 백십 킬로미터 구간으로 국가 철도망 계획에 반영돼 있지 않습니다.
서해안 철도는 아직 요원합니다. 특히 목포에서 군산에 이르는 서해안 철도는 지금 국가 계획에도 반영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서해안 축이 지금 한 축이 비어 있다.
이천삼십육 년 올림픽 유치에 나선 전북과 전남도, 호남 기초단체장들이 서해안 철도 건설 계획을 올해 결정되는 제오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해 줄 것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국회에서 정책 포럼을 갖고 서해안 철도 단절 구간인 목포 군산 구간 건설을 한 목소리로 촉구했습니다.
수도권 일극 체계를 극복하고 지역 소멸 위기에 대응해서 국가 균형 발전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비수도권에 대한 철도, 고속도로 등 교통 인프라 확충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일단은 경제적 타당성 측면에서는 한 중간 이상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사실 그것보다 지역 파급 효과라든지 아니면 사회적 어떤 파급 효과는 훨씬 더 큰 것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부산을 축으로 하는 동해안과 남해안 철도가 연결되는 올해 목포를 또 하나의 축으로 하는 서해안 철도 건설이 제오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될지 여부가 호남 에스오씨 건설의 최대 관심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입니다.
이 년 연속 통합 우승과 열세 번째 한국 시리즈 제패를 염원하는 기아타이거즈가 이번 주말 개막전을 치릅니다. 시범 경기를 거치면서 팀의 오선발은 김도현으로 확정됐고 내외야 백업 선수층의 기량이 올라온 게 가장 큰 성과로 꼽힙니다. 한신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지훈련과 시범경기 과정에서 치열했던 김도현과 황동하의 오선발 경쟁. 먼저 웃은 건 김도현이었습니다. 두 번의 시범경기에서 칠 점 일 이닝 동안 이 실점, 일 점 이삼의 평균 자책점으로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고 커브를 잘 던지는 선수의 특성상 바뀐 에이비에스 존에도 유리한 점이 많아 팀의 마지막 오선발 투수로 낙점됐습니다.
구위적인 면이나 아니면 어, 스피드나 모든 면에서 조금 나았던 것 같고, 황동하 선수는 어, 육 회나 아니면 사 회, 오 회, 육 회 이렇게 이, 삼 이닝을 던지면서 팀이 좀 이기는 상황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시범경기 성적은 사 승 이 무 이 패. 시범경기 특성상 승패는 중요하지 않지만 이 년 연속 통합 우승을 바라는 호랑이들로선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특히 이 기간 동안 주전 선수들의 출전은 최대한 자제하고 내외야 백업 선수층 육성에 힘썼는데 박재현과 박정우, 홍종표 등이 기대 이상의 쏠쏠한 활약을 보여줘서 이범호 감독은 기분 좋은 고민을 안게 됐습니다.
어, 아직까지 판단을 못 내렸고 굉장히 잘했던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여기에 남겨두는 선수들보다 보내야 하는 선수들에게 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또 올 시즌 중심 타선에 새롭게 합류한 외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이 시범 경기 초반 부진을 털고 짜릿한 손맛을 봤고
기아 타이거스가 위즈덤으로부터 기대했던 이 한 방이 터져나옵니다.
김도영과 나성범이 부상 없이 최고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 것도 호재인데 김도영 선수를 이 번이나 삼 번 어디에 놓을지 최적 그리고 최강의 중심 타선을 만드는 데 고심하고 있습니다.
뭐 어느 타선에 가든 저는 제 능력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거에 맞게 또 저는 준비해야 될 것 같고요. 그냥 삼 할에 삼십 홈런 백 타점 또 중심 타자로서 좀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열세 번째 한국 시리즈 재패와 함께 새로운 왕조 건설을 바라는 기아 타이거즈는 오는 이십 일 미디어데이를 치른 뒤 주말인 이십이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엔씨를 상대로 개막전을 치릅니다. MBC뉴스 한신구입니다.
바닷속에서 자라는 식물 잘피를 아시나요? 해양 생물들의 보금자리 역할을 하는 만큼 바다 생태계 복원에도 필수적인데요. 완도군은 블루카본으로 인증받은 잘피를 바다에 이식하는 등 지속적으로 확대해 탄소 중립 실천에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박종호 기자입니다.
아이피씨씨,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가 블루카본으로 인정한 잘피. 나무보다 최대 오십 배 이상 빠른 속도로 탄소를 흡수할 뿐만 아니라 짱뚱어 등 바다 생물들의 보금자리입니다.
하지만 이상기후로 인한 고수온 등으로 완도 해역에서는 최근 오 년 사이 잘피가 십팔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렇게 낚시를 해가지고 가면은 보통 한 백 마리 정도는 거뜬히 잡고 올라왔거든요. 근데 요즘은 잘피가 없어가지고 고기도 그럴 뿐더러 이 생태 환경이 굉장히 바뀌어가지고 거의 안 잡힙니다.
완도군이 해양 생태계 보존과 복원을 위해 잘피 이식을 시작한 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청산도에 육만 주의 잘피를 이식한 결과 생존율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식한 잘피의 일반 생존율이 최대 십 퍼센트인 걸 감안하면 여섯 배 이상 높은 겁니다. 살아남은 잘피가 다시 해양 생물들의 보금자리 역할을 해주길 기대하며 완도군은 올해도 장자리 바다 삼 헥타르에 십오만 주의 잘피를 이식했습니다. 중요한 자원임에도 선착장 등에서는 어선에 걸려 피해를 주는 등 어민들의 애물단지가 되기도 하는 만큼 채취에 적절한 해역으로 이식 작업을 하는 겁니다.
전국의 사십 퍼센트가 지금 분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더 확장해 나가서 음, 그 바다도 정화시키고 또 탄소 흡수원으로서 지구도 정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 나가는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완도군은 탄소 중립과 해양 생태계 복원을 위해 한국전력 등 기업들과 함께 잘피 이식을 통한 바다숲 가꾸기를 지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MBC뉴스 박정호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 전남 캠핑 관광박람회가 해남군 오시아노 관광단지 일원에서 열립니다. 오는 시월 열리는 캠핑 박람회에는 캠핑푸드관과 로컬푸드관, 반려동물관과 국제관 등 테마별 특별 전시관이 운영되고 캠핑용품 디아이와이와 바비큐 체험, 그리고 세계 캠핑 문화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영암군이 외국인 납세자의 지방세 납부 편의를 위해서 다국어 홍보물을 제작 배포하고 있습니다. 이 홍보물은 이주 노동자와 결혼 이주 여성 등을 대상으로 지방세 납부 안내와 체납 방지를 위해서 제작됐으며 한국어와 영어, 중국어, 베트남어와 우즈벡어 등 다섯 개 국어로 제공됩니다. 전라남도는 도민의 인권 보호와 인권 침해 예방을 위한 제오 기 도민 명예인권 지킴이를 오는 이십일 일까지 모집합니다. 도민 명예인권지킴이는 인권에 관심이 많고 지역사회 실정에 밝은 도민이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으며 위촉된 지킴이는 이 년간 활동하며 지역 인권 침해와 차별을 발굴하고 제보하면서 인권문화 확산 활동과 교육에 참여합니다. 전라남도가 봄을 맞아 다음 달 삼십 일까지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 후기를 작성하면 여수 참돔을 추가로 제공하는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이벤트 참여는 전남도청에 십만 원 이상 기부한 뒤에 고향사랑 이음에서 답례품을 주문 수령한 다음 후기를 작성하면 자동으로 신청됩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왜곡하고 가짜뉴스를 배포한 극우 매체에 전남 지자체들이 광고비를 집행해온 걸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스카이데일리에 천육백여만 원의 광고비를 집행한 장흥군은 이에 대해 사과하고 해당 매체를 출입 언론사 명단에서 제외해 업무 협력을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일팔 기념재단에 따르면 장흥군과 장흥군 의회에 이어 신안군 이백이십만 원, 진도군 백십만 원, 완도군 백십만 원 등 전남 여덟 개 지자체가 해당 매체에 광고를 집행했습니다. 제사 회 신안 이세돌배 전국 바둑대회가 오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이틀 동안 신안군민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선수 육백 명, 관계자 삼백 명 등 육백, 구백여 명이 참가하며 전국 최강부 등 스무 개 부문에서 승부를 펼칠 예정입니다. 신안 출신인 이세돌 구단을 기리는 대회로 개막일 오후 세 시 대회장에서 이세돌 사인회도 진행됩니다. 강진 피싱 마스터스 대회의 참가자 접수가 오는 이십 일부터 시작됩니다. 올해 대회는 다음 달 십구 일 감성돔 낚시대회를 시작으로 오월에는 굴빠리 선상 낚시대회, 구월 문어와 쭈꾸미 등 다섯 개 분야로 치러집니다. 감성돔 낚시대회 참가비는 삼십오만 원이며 대회 순위는 무게 계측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진도군이 제팔십 회 식목일을 앞두고 이천이십오 년 나무 나눠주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지속가능한 녹색 환경 조성을 위해 단감과 왕자두, 홍매화와 동백 등 여섯 종의 나무 사천오백삼십 주를 주민들에게 한 사람당 세 주씩 배부했습니다. 진도군은 또 의신면 사천리 운림 산림욕장에도 애기 단풍나무 백오십 그루를 심었습니다. 목포시와 신안군이 신안 공영버스의 목포역 추가 정차를 협의합니다. 현재 자은, 안좌, 임자에서 출발하는 버스는 목포 시외버스 터미널에서만 정차해 주민 불편이 컸으며 신안군은 이에 대한 개선을 요청해왔습니다. 양측은 노선 및 요금 조정을 거쳐 시행할 계획이며 향후 일반 정류장 확대도 검토할 예정입니다. 한편 신안 공영버스의 목포역 정차는 그동안 명절과 섬 행사 기간에만 임시 운영되어 왔습니다. 전남 조선해양기자재 협동조합의 제사 대 이사장으로 주식회사 동신공업의 김창수 대표이사가 취임했습니다. 김창수 대표이사는 취임사를 통해 조선해양산업의 성장세를 이어가기 위해 해상풍력산업, 플랜트 산업과 같은 다양한 연계산업으로 지평을 넓힐 수 있도록 기반 구축에 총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남 친환경 농업협회가 김대중 전남교육감과 정책 간담회를 열고 친환경 급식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는 전남도 교육청과 전남 친환경 농업협회 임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청소년 대상 친환경 농업 교육과 스마트팜 기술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이들은 이번 간담회 논의사항을 토대로 친환경 급식 확대 등 친환경 농업이 더욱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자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전라남도가 운영 인력이 부족해 농기계 수리와 대여, 반납 과정에서 불편이 빚어졌던 농기계 임대사업소의 일자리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전라남도는 순천시 등 열여섯 개 시군에서 운영하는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십이억 원을 투입해 대여 반납 관리 작업 등을 수행할 전문 인력 사십여 명을 채용할 방침입니다. 전라남도가 청년의 자립 기반 마련을 돕기 위한 청년 취업자 주거비 지원 사업 신청자 사백 명을 이달 이십팔 일까지 모집합니다. 연 이백사십만 원을 지원하는 이번 사업에는 전남 소재 회사에서 최근 육 개월간 삼 개월 이상 근무하거나 사업체를 운영하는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의 전남 청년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완도의 한 특산품 무인 점포에서 절도 사건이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완도경찰서는 지난 십오일 저녁 완도군 완도읍의 한 특산품 무인 판매장에서 누군가 특산품 등 다량의 물품을 훔친 뒤 가게를 빠져나갔다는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경찰은 씨씨티비 분석 등을 통해 동선을 추적하는 등 용의자를 쫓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등으로 줄어드는 수산자원의 회복을 위해 전라남도가 올해 백팔십억 원을 투입해 복원사업을 진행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인공어초 시설과 바다숲 조성 등 황폐해지는 연안서식 기반 조성 분야에 백십억 원이, 연안해역 수산종자 방류 분야엔 이십일억 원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드론 영상 촬영 서비스가 예산 절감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전남 관광지와 현안 지원 대상지 등의 드론 영상을 직접 촬영하고 도 공간정보 플랫폼에 공유해 오 년간 예산 삼십오억 원을 절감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해당 서비스는 올해부터 시군 대표 상징물의 쓰리디 영상 제작을 위한 고정밀 촬영 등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전남 디지털 성범죄 지역 특화 상담소는 도내 스무 개 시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와 함께 디지털 성범죄 피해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이들 기관은 디지털 성범죄 피해 청소년 상담과 심리 지원 강화, 피해 예방 교육 확대, 신속한 피해 접수와 대응체계 마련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신안군의회는 어제 제일 차 본회의에서 전라남도 국립의과대학 설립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신안군의회는 정부가 전남의대 설립을 약속했으나 최근 정원 재검토로 우려가 커지고 있다며 조속한 정원 배정과 의대 설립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신안군의회는 오는 이십육 일까지 제삼백이십육 회 임시회를 열어 추가 경정 예산안과 조례안 등 모두 열여덟 건의 안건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목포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래된 지붕, 비가 새는 지붕,
삼보 칼라 강판 지붕공사에 맡겨주십시오.
결로방지용 폼강판 제작에서 시공까지 삼보 칼라강판은 포스코 정품만 사용합니다.
지붕공사는 역시 삼보 칼라 강판입니다.
축구장에 두 배 아직도 안 와보셨습니까?
미니아 딤채, 리바트 가구, 금성 침대, 에몬스 가구, 라셀르 업소용 주방기구,
사무용 가구, 요한이네 할인 매장이 영산강 하구뚝 삼거리로 신축 이전했습니다.
풍암호수를 보며 런닝하고 탁 트인 시야에서 피트니스를, 호수 스포렉스. 최신 버전 골프존 파크를 즐기고 호수뷰 대형 사우나에서 하루의 휴식을, 실내 주차로 편안함까지 더한 이곳 풍암 호수공원 앞 호수 스포렉스입니다.
건강한 뼈는 단단한 뼈를 말하는 것이오. 뭐?
그런 당연한 소리를.
그럼 그대로 챙기시죠. 단단하게. 기능성 원료인 유단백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골밀도 골강도 증가 확인. 약해진 뼈를 단단하게. 뼈엔 엠비피.
오를 수 없던 턱 앞에서 변신 로보락. 정복할 수 없던 곳까지 새로운 청소 영역으로. 로봇 청소기를 넘어서다. 로보락.
감기 N?
판코리아!
감기 N?
판코리아!
감기 N?
판코리아! 감기 없는 코리아! 판코리아!
모두의 감기약 판콜.
판코리아.
알러지가 있지만 댕냥이는 키우고 싶어.
대청소도 하고 싶어.
꽃 구경도 하고 싶어. 회피하지 말고 해피할 수 있게 지르텍이 지켜줄게요.
판매 일 위 지르텍.
약국에 있어요.
아니 표정 왜 그래?
사실은 제가 치...
치질을 왜 참어? 일만 커져.
쉿, 작게 말해요.
먹는 약 치센 있잖아.
약해진 혈관을 튼튼하게 먹는 약 치센.
치질 키우지 말고 치센. 어때? 너무 편해요.